인디 스트릿. 안녕하세요. 전 오늘부터 매주 수요일 점심 여러분을 인디의 거리로 안내할 김민욱입니다. 오늘 우리가 걸을 거리 위엔 한 뮤지션의 음악이 흐르고 있는데요. 오늘은 어떤 음악과 함께 인디의 거리를 걸어볼까요? 여러분을 인디 스트릿으로 초대합니다. 긴 것 같으면서도 짧은 방학을 마치고 이번 학기 새로운 방송으로 찾아뵙네요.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여러분 모두 개강 적응은 잘 하셨나요? 전 매번 해도 제일 적응 안 되는 게 개강인 것 같아요. 수업 신청부터 수업 준비까지 뭐 하나 쉬운 게 없죠. 우리 이호학번 새내기 여러분은 새로운 환경에 잘 적응하셨을지 괜히 궁금한데요. 우리 이 시간만큼은 적응의 부담감, 개강의 막막함을 훌훌 털어버리고 가벼운 마음으로 인디의 거리를 걸어봅시다. 앞으로 어떤 노래들로 여러분과 함께 거리를 채워나갈지 정말 기대되는데요. 그럼 오늘의 인디메이트 먼저 알아볼까요? 오늘 만나볼 가수의 목소린 마치 개강의 설렘과 닮아있는 것 같습니다. 음, 개강의 설렘이라니 어떤 가수와 함께할지 궁금하신가요? 본격적으로 소개하기 전에 노래로 먼저 만나볼게요.
아무리 울어도 울어지지 않는 날에 조용히 파도가 말을 걸어오는 길에
오늘의 인디메이트는 하현상입니다. 그럼 하현상의 등대 마저 듣고 다시 만나요.
금방 돌아가겠다고 대답해보지만 나만 또 제자리에 서성이며 남아 있는데 어느 새벽 달이 지나가네. 난 오늘도 전하지 못한 말들이 있나. 파도의 소리쳐봐도 들리지 않으니 그렇게 억지라도 웃어 보이는 건 내일이 있어서야. 발걸음엔 그림자가 잔뜩 배어있고 처음이 주는 떨림은 이젠 익숙해져 그냥 아무 대답도 못한 채로 남아 있는데 어느 새벽 달이 지나가네. 난 오늘도 전하지 못한 말들이 있나. 파도에 소리쳐봐도 들리지 않으니 그렇게 억지라도 웃어 보이는
스트릿 스테이지. 오직 한 뮤지션만을 위한 무대. 오늘 이 거리에서 공연할 뮤지션은 하현상입니다. 하현상의 등대 듣고 왔습니다. 하현상의 등대는 주류 광고의 음악으로 쓰이며 대중들에게 많이 알려진 노래인데요. 전 개인적으로 나를 좀 더 돌봐줘야겠어 란 가사 구절이 제 마음에 오래 머물더라고요. 힘든 상황이라도 그냥 모든 걸 내려놓고 힘들어하는 게 아니라 그 속에서 날 돌보잔 생각이 개강한 우리에게 딱 맞는 가사인 것 같습니다. 그럼 이쯤에서 오늘의 인디메이트 하현상에 대해 좀 더 알아볼까요? 하현상은 이천십팔 년 이월 싱글 Done으로 데뷔했는데요. 데뷔 일 년 후 이천십구 년 제이티비씨의 슈퍼밴드란 프로그램에 출연해 호피폴라란 팀의 보컬로 무려 우승을 하기도 했죠. 데뷔 후 일 년 만에 이런 큰 프로그램에서 우승을 차지한 걸 보면 그의 노래 실력은 이미 검증됐다고 봐야겠죠. 그럼 노래 하나 듣고 좀 더 얘기 나눠볼게요. 하현상의 불꽃놀이.
저물어가는 태양이 어딘가 떠밀려가던 내 뒷모습 같아. 태워버리고 태워버리자 남김없이 사라져버릴까. 돌아가자. 벌써 모두 가버렸으니까. 아쉬운 것 투성이지만 아름다운 건 끝이 있다는 것 아닐까. 그리운 맘, 서러워지는 맘, 가는 길에 두고 내릴까. 저 멀리 저 멀리 말야. 저물어가는 태양이 어딘가 더 밀려가던 내 뒷모습 같아. 태워버리고 태워버리다가 남김없이 사라져버릴까. 차가운 맘, 시려워지는 맘, 가는 길에 다 두고 내릴까. 더 멀리 더 멀리 말야.
네, 하현상의 불꽃놀이 듣고 왔습니다. 이 노래의 앨범 소개를 보면 청춘은 불꽃이다. 모두 저마다의 불꽃을 태우며 살아간다. 불꽃놀이처럼 이란 말이 적혀 있는데요. 우리 모두 인생에서 각자 자신이 걸어야 할 길, 그 과정에서 마주치는 짧은 순간순간의 아름다움을 불꽃놀이에 빗대어 작곡한 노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곡 역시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과 위로를 건네는데요. 우린 매 순간순간 선택을 하고 미련을 가집니다. 후회만 가득한 선택일지라도 모든 것엔 끝이 있고 또 다른 선택으로 그 끝을 아름답게 만들 수 있다는 메시지가 가사에 고스란히 담겨있죠.
오늘 첫 곡으로 소개한 등대도 그렇고 하현상은 노래로 팬들과 소통하고 공감하는 능력이 정말 뛰어난 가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하현상의 다른 노래들이 더욱 궁금해지는데요. 하현상만의 감성이 듬뿍 담긴 앨범이죠. Time and Trace의 타이틀곡 시간과 흔적 듣고 더 이어가 볼게요.
아직 바래지지 않은 하늘이 거긴 어떤지 가끔 길을 걷다 문득 생각해 나 어디로 가는지. 삶은 돌아가는 쳇바퀴처럼 흘러가는데 여기 주저앉은 나의 모습은 왜 그대로인지. 떠나갔나요 기억들 속은 아직도 헤매이며 아파했었나요. 지나가버린 시간이라도 흘러간 대로 견뎌내야겠죠. 다들 저마다의 아픔을 안고 살아가는데 모두 변해간다는 사실만은 변하질 않는지. 떠나갔나요 기억들 속은 아직도 헤매이며 아파했었나요. 지나가버린 시간이라도 흘러간 대로 견뎌내야겠죠.
네, 하현상의 시간과 흔적 듣고 왔습니다. 하현상은 불안하지만 아름다운 우리의 이야기에 대하여 란 문구와 함께 데뷔 이후 첫 번째 정규 앨범을 발표했는데요. 앨범에 담긴 열한 곡 모두 직접 작사, 작곡, 편곡에 참여해 자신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에 진정성을 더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록, 발라드, 팝, 포크 등 다양한 장르를 열한 개의 곡에 녹여내며 장르를 가리지 않는 넓은 스펙트럼과 싱어송라이터로서 한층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특히 방금 듣고 온 타이틀곡 시간과 흔적은 록 장르이지만 어딘가 감성적이고 어쿠스틱한 멜로디가 미묘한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아주 매력적인 곡입니다. 하현상은 이 앨범을 적당히 슬프고 적당히 기쁘고 약간은 무의식적인 앨범이라고 한마디로 정의했는데요. 하현상만의 감성이 듬뿍 담긴 앨범 Time and Trace, 타이틀곡만 듣고 넘어갈 순 없겠죠. 이 앨범의 수록곡 하현상의 하루가 듣고 올게요.
그대로 날 바라봐줘요. 두 눈에 날 숨어버리게. 난 오늘 날 잃어가네요. 하루가 다르게 느껴져. 그대로 날 바라봐줘요. 두 눈에 날 숨어 잊혀버리게. 이 하루가 날 다르게, 이 하루가 날 갇히게, 떠나지 않는 밤이 날 떠나가네요. 이 하루가 날 다르게, 이 하루가 날 갇히게, 떠나지 않는 밤이 날 떠나가네요. One day you'll be fine from all the memories. One day you'll be fine. 도무지 알 수가 없네요. 언제쯤 괜찮아질 건지. 모든 걸 알고 싶었어요. 결국엔 이렇게 됐지만 이 하루가 날 다르게, 이 하루가 날 갇히게, 떠나지 않는 밤이 날 떠나가네요. 이 하루가 날 다르게, 이 하루가 날 갇히게, 떠나지 않는 밤이 날 떠나가네요. 변하지 않는 밤을 또 뒤척인데도 어떻게든 참는 건 내 두 눈뿐이지만
하루하루의 의미를 돌아보게 되는 노래, 하현상의 하루가 듣고 왔습니다. 지금까지 하현상의 노래를 네 곡 정도 들어봤는데 이쯤 되면 오늘 인디메이트의 추구미가 무엇인지 느낌들 오시나요? 아직 감이 오지 않으신 분들은 아마 이번 앨범 소개와 노래를 들으면 하현상의 추구미에 푹 빠지실 거라 생각하는데요. 바로 Time and Trace 앨범 이후 일 년 육 개월 뒤에 나온 앨범이자 가장 최근 발매된 앨범 엘레지입니다. 겨울이 다가오고 계절이 바뀌는 시기, 그 시기에 하현상은 슬픔에 대해 생각하고 있었다는데요. 그 슬픔이 자신을 달래기 위한 음악들의 원동력임을 깨닫고 자신뿐 아니라 음악을 듣는 사람들도 달랠 수 있길 바라며 이 앨범을 발매했다고 해요. 앨범명 엘레지의 우리말 뜻도 비가, 즉 슬픈 노래란 의미라고 합니다. 슬픔을 달래기 위한 슬픈 노래라니 노래 역시 안 들어볼 수 없겠죠. 하현상의 향기.
좀 익숙한가 봐 너 없는 거리가 이렇게 그대를 보낸다. 실감은 잘 안 나. 그때의 우리가 있었던 일인지 아닌 건지 허락도 없이 찾아온 맘이 나를 또 안아서 어떤 말도 소용없을까. 멀어진 우리의 거리가 네가 없는 나의 어제가 변하질 않아. 어떤 말도 소용없을까. 아득해진 너의 향기가 사라져가네.
버렸나 봐. 찾고 싶었나 봐. 혹시나 이대로 그칠까 봐 허락도 없이 찾아온 맘이 나를 또 안아서 어떤 말도 소용없을까. 멀어진 우리의 거리가 네가 없는 나의 어제가 변하질 않아. 어떤 말도 소용없을까. 아득해진 너의 향기가 사라져가네. 사라져가네. 사라져가네.
우리 어떤 가요? 매주 인디스트릿의 주인공과 어울리는 뮤지션을 소개해드리는 코너, 우리 어떤 가요입니다. 오늘은 과연 어떤 뮤지션이 하현상의 짝이 될까요? 노래로 먼저 만나보고 올게요.
빛나는 나를 허락해 주세요. 시들지 않는 사랑을 주세요. 소리 없는 말을 해주세요. 날 미친 사람이래도 좋아요. 화려하게 장식된 말들은 필요 없어요.
지금 흐르는 곡은 유다빈 밴드의 레터입니다. 유다빈 밴드는 싱어송라이터 유다빈을 중심으로 만들어진 호원대학교 동문의 오인조 밴드인데요. 유다빈이 한 대학가요제 예선을 혼자 참여해 합격한 이후 어떻게 하면 대상을 받을 수 있을까 고민하던 찰나 음악을 같이 하던 친구들을 모아 밴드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그 대회에서 대상을 받아 상금을 타고 이후 여러 가요제에 나가 상을 휩쓸며 현상금 사냥꾼이란 별명도 붙여졌다고 합니다. 오늘 인디메이트 하현상과는 어떤 공통점이 있을지 우선 이 곡 레터 마저 듣고 올게요.
사람이라도 좋아요. 속이 없는 인사에 외로워질 때가 있어요. 그 고요 사이로 나의 창틀 해도 가끔 햇빛이 반짝일 수 있다면, 그러니 그대의 기나긴 밤을 허락해 주세요. 잠들지 않는 사랑을 주세요. 소리 없는 말을 해주세요. 날 미친 사람이라도 좋아요.
유다빈 밴드의 레터 듣고 왔습니다. 사랑은 아름답고 고요하기도 하고 때론 절절하기도 하죠. 유다빈 밴드의 시작을 알린 데뷔곡 레터는 그런 다양한 유형의 사랑이 담긴 곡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노래의 전달력이 뛰어난 유다빈 밴드는 멤버 모두가 천구백구십팔 년생 동갑내기로 특유의 케미가 유독 돋보이는데요. 그 케미가 대중들에게도 통했는지 엠넷에서 방영했던 밴드 서바이벌 그레이트 서울 인베이전에 참가해 삼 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오늘의 인디메이트 하현상 역시 슈퍼밴드라는 서바이벌 프로그램 출신이죠. 제가 유다빈 밴드를 오늘 인디메이트의 짝으로 선정한 이유는 서바이벌 출신, 뛰어난 가사 전달력 같은 공통점도 있지만 두 가수가 함께 작업한 노래가 있기 때문입니다. 각각의 장점들만 쏙쏙 뽑아 만든 노래 역시 안 들어볼 수 없겠죠. 하현상이 피처링한 유다빈 밴드의 털어버리자 듣고 코너 마무리해볼게요.
이 멋진 시간 위에 모두가 쉼없이 달려가는 꿈을 안고 붉어진 강물적인 너머로 닿을 듯 말 듯 서성이는 걸음, 일렁이는 맘들이 모이네. 저기 너도 보이네. 점점 쌓여가네. 숨막히는 삶, 우리의 전부를 다 쏟아내버리는 밤, 쏟아내버리는 밤. 털어버리자 몰리는 먹구름과 쏟아내보는 거야, 쏟아내보는 거야.
철없던 애들의 노래를 부르며 먼지를 털어내 가벼워질래. 사람들은 언제나 조급하지 나가지도 않은 하루 속에도 아무 의미 없는 승자도 없는 싸움에 이기려 서로 끝을 모르지. 이기면 어떻고 또 지면 어떤데 다치지 않는 결말도 아름다울 때가 있는데 어떻게 생각해.
출렁이는 맘들이 모이네.
네, 인디스트릿 아쉽지만 벌써 마칠 시간이네요. 오늘은 자신만의 감성과 시선으로 사람들에게 공감과 위로를 주는 가수 하현상과 함께 거리를 채워봤는데 어떠셨나요? 오늘 소개 못해드린 좋은 노래들도 정말 많으니까요. 꼭 한 번씩 찾아서 들어보시면 좋겠네요. 듣다 보면 하현상의 매력에 빠져서 못 헤어나올지도 모릅니다. 그럼 전 마지막 곡으로 하현상의 항해 들려드리면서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다음 주에 또 다른 인디메이트와 색다른 거리를 채워봐요. 안녕!
난 지금 바다 위에 떠다니는 작은 만배, 따스한 바람 따라 너에게 닿을 때까지. 지나왔던 곳은 어느새 아득해져 잊혀지고 내 손에 나침반은 빙글빙글 돌아가네. You're my only one shining star. 저기 멀리서 반짝여주네. 손을 뻗어 곧 닿을 때 아직은 더 가야만 해. 넌 지금 바다 위에 표류하는 자그만 별, 헤매이는 날 위해 힘껏 반짝여주네. 내리치는 번개 거대했던 파도를 넘다 보면 붉은 석양 그 아래 밤을 맞을 준비를 해. You're my only one shining star. 저기 멀리서 반짝여주네. 손을 뻗어 곧 닿을 때 아직은 더 가야만 해. Night after night 이 날을 기다렸어. Sailing to you 어둠을 헤치며 이제는 널 마주할 준비가 됐어.
인디스트릿 지금까지 제작 전현성, 기술 황예서, 그리고 함께한 전 김민욱이었습니다.
기다렸어. Sailing to you 어둠을 헤치며 이제는 널 마주할 준비가 됐어. You're my only one shining star.